할렐루야. 구월 둘째 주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과 성도님들 축복합니다. 광고 시작하겠습니다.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청소년부 예배 현장 예배 아닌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속히 예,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구월 생일자를 축하합니다. 서로 축복해 주세요. 비대면 예배로 인하여 기도 요청은 전손, 전도사님께 직접 문자나 카톡으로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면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. 온라인 헌금 계좌를 안내드립니다. 한 주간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청소년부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이상으로 구월 둘째 주일 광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